사당 대표님 그리고 우리 정은경 총괄 선대위원장님은 자리에서 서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공을 하나씩 받아주시고요. 또 우리 이재명 후보께서는 야구 글러브를 어, 착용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자, 대한민국 내란 세력을 영원히 아웃시켜 보겠습니다. 후보님과 야사당 대표님께서는 어, 공을 드셔서 앞으로 내밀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바로 뭐라고 써 있냐면 내란 종식 일 이렇게 써 있습니다. 오른쪽으로 손을 들어주시고요. 자, 그러면 공을 좀 모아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내란 종식의 뜻을 모으기 위해서 공을 모았습니다. 여러분, 다시 한번 이재명 후보를 외치겠습니다. 이재명! 내란 종식을 시킬 후보 이재명 후보입니다. 네. 자, 다시 한번 여러분 확인하셨죠? 내란 종식 일 번. 자, 존경하는 송파구민 여러분, 강동구민 여러분, 위기의 대한민국 바로 우리 구원투수 이재명 후보와 함께하고 있습니다. 아, 포토타임은 다 가진 것 같고요. 우리 정은경 위원장님, 또 그다음에 우리 야사당 대표님께서는 반대로 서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포토타임 한 번 더 갖도록 하겠습니다. 요렇게 등을 주셔서 <laughs> 등을 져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요렇게 한번 더 모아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요렇게. 예, 예, 그렇게 한번 더 모아주시기 바랍니다. 예. 네, 내란 종식 일 번입니다. 여러분, 환호성 한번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네, 됐습니다. 자, 야사당 대표님께서는 자리에서 내려와 주셔도 될 것 같고요. 예. 옆으로? 예, 예, 그렇게 하겠습니다. 자, 잠깐만요. 옆으로 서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자, 지금 이재명 후보님께서 야구 글러브 쓰셨죠? 공을 한번 던지도록 하겠습니다. 앞에 나오셔서. <laughs> 자, 여러분 잘 아시죠? 아, 후보님께서 직접 말씀하시면서.
네. 네. 여러분, 제가 어릴 때 이 야구 글러브 만드는 공장을 다녔는데,
<laughs>
제가 오랜만에 이 야구 글러브를 끼워보니까, 아, 갑자기 의욕이 막 생기고 있어요. 제가 정확한 사인으로 스트라이크 아웃을 시키는 이, 제가 마지막, 아, 투 스트라이크, 쓰리볼.
네. 네.
구 회 말
네.
이 공한계의 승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
자, 후보님, 제가 한번 그 야구 캐스터처럼 한번 하겠습니다.
네. 아, 그래, 그래, 알겠습니다.
피, 피처 와인드업 하면 확실하게 그 포즈를 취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
네.
마이크 옆에 잡아주시고요.
알겠습니다.
네. 여러분 같이 환호성 치면서 이재명 피처 와인드업 하면서 포즈를 취하겠습니다. 와우! <laughs> 자, 포즈를 취하면서 사인을 보내면서 자, 네, 기호 일 번 사인을 보냈습니다. 네, 피처. 자, 와인드업. 네! 던졌습니다. <laughs> 여러분, 스트라이크 아웃! 완벽한 승리에 공을 던지신 이재명 후보에게 큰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. 네. 완벽한 포즈였습니다.
네, 구 회 말 우리의 승리로 끝났습니다, 여러분. 네, 대기 가셔도 됩니다. <laughs>
<laughs> 예.
근데 폼이 영 아니죠? 아, 이거 다시 던져야 될 것 같아요. 아,
네, 야 사당 대표님께서는
아, 저 눈치 없이 또 집어오십니다. 아,
<laughs>
실수한 척하고 하나 드리려고 했는데. <laughs> 네, 이것도 제가 던졌다 누가 집어가지고 가면 저 기부행위 했다고 또 기소해가지고 징역 오 년, 어?
네.
막 그렇게 할 것 같아서 그거 잘, 잘 회수하셨습니다. 아, 예. 여러분 안타깝지만 네, 공은 돌려주시는 걸로. 예. 하여튼 뭐 구 회 말, 아, 좀 운명의 순간에 우리 스트라이크 아웃을 확실히 시켰기 때문에 우리 유월 삼 일 이 대회전도 잘 될 거라고 보여집니다.
네.
네. 네, 감사합니다.
네, 육삼 대회전에 승리의 깃발을 들은 확실한 공을 던지게 한 이재명 후보에게 큰 박수 보내주시고요.